상품 결제나 계좌이체를 할 때 스마트폰을 활용하는 건 요즘 꽤 흔한 일이 됐는데요. 이번엔 스마트폰으로 지방세를 고지받고 납부할 수 있는 앱이 국내 최초로 출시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지난 십오일 NH농협은행이 처음 선보인 NH 스마트 고지서 어플리케이션. 자동차세와 재산세 등 지방세를 스마트폰 푸시 알림으로 고지받아 종이 고지서 발급 비용을 줄일 수 있을 뿐 아니라 여섯 자리 핀번호만으로 간편하게 납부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.
이번 삼월에 출시한 저희 NH 스마트 고지서는 어, 지방세를 종이고지서, 종이고지서가 아닌 스마트폰 앱으로 고지하는 서비스입니다. 여기에는 전화요금, 카드 청구서, 그리고 다른 공과금 영역까지 확대될 예정입니다.
NH농협은행은 앞으로 스마트 고지서 앱 회원가입 경품 이벤트를 통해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하고 현재 경기도에 국한된 서비스를 전국 단위로 확대할 계획입니다.